상업경진대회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참여하시겠다면 뒷면을 확인해 주세요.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참가하신 대회는 상업경진대회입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2일간 모두 13개의 종목에 참가하시게 됩니다. 13개의 각 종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분들께는 교육부 장관상이 지급됩니다. 대회 일정에 관한 설명입니다. 1일차 오전에는 회계실무, 세무실무, ERP, 경제 골든벨이 진행됩니다. 1일차 오후에는 창업실무, 금융실무, 전자상거래, 사무행정이 진행됩니다. 1일차 내내 호텔식, 음료 서비스 실무가 진행됩니다. 2일차 오전에는 취업설계 프레젠테이션, 비즈니스 영어, 비즈니스 프로그래밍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설명을 위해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직업에 관한 종목을 선택하여 참가해 보시길 바랍니다.